어제 경기에서 리드오프 홈런을 때려냈었던 문현빈 선수의 타석부터 시작되고요.
이 키에서 던지는 걸 사실 중학교 타자들이 잘 보진 못했을 거예요.
이번 가기 어렵겠네요.
<laughs> 예. 아주 볼거리가 될 것 같아요.
자, 2번 타자 김종우 선수 어제 3타수 2안타 3득점을 올렸던 김종우 선수입니다. 번트 자세 높았어요. 볼넷 2개. 오늘 온양중학교 유니폼이 좀 바뀌었죠?
예, 어제 오렌지색을 입었는데 뭐 홈 어웨이 두 경기인데 오늘은 뭐
예. 주자로 2명이 나가 있습니다. 자, 좌익수 쪽인데요. 좌익수 뒤로 갑니다. 원트랙 부근에서 이 타구는 넘어갑니다. 3런 홈런. 아, 왼쪽에 가면 여지 없어요. 넘어갑니다.
야, 이번 약간 먹힌 듯 하지만 또 힘이 실렸어요, 이번에는. <laughs>
예, 어제는 만루 홈런, 오늘은 3런 홈런 이산입니다. 3대0.
아, 이래부터 <laughs> 온양장 기세가 무섭습니다.
이게 파울이냐 페어냐의 문제였지 넘어가는 걸로 보였는데요. 결국은 홈런이 됐습니다.
이거든요.
그렇군요. 야, 어제 홈런, 오늘 홈런, 이산의 3런 홈런.
몸에서 완전히 휘어 감았기 때문에 의외로 힘이 실렸어요. 이런 타구들이 사실 더 힘이 실립니다.
이번 대회에서 11타점째를 만들었고요. 3개째 홈런을 때려냈던 이산이 됐고요. 이제 4번 타자 김건희의 타석입니다. 김성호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뭐 이쯤 되면 팀도 팀이지만 솔직히 근데 개인 야구란 게 개인 기록들이 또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또 그냥 또 어떻게 보면 승부기 때문에 계속 집중해서 이렇게 <laughs> 할 수밖에 없는 또 상황들이 있어요.
그럼요. 예. 자, 걷어 올렸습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이 타구 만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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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입니다. 아, 그렇게 3번 타자 이산 선수는 오늘 그나마 좀 잠잠했었는데 여기서 또 만루 포를 터뜨립니다.
그렇죠. 뭐 맞는 순간에 어떻게 보면 좌익수가 움직이지 않았고 뭐 마음 놓고 휘둘렀는데 좋은 결과가 나왔네요.
15대 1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왜 최강팀이라고 중학교 감독들이 불렀는지 이해가 가는 장면들이 뭐 계속 나오네요. 쉬지 않고 몰아칩니다.
지금은 뭐 중계차 맞을 뻔했네요.
<laughs> 엄청 날아갔군요. 이제 덕수중학교의 공격 펼쳐집니다. 4번 타자 정혜원 선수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또 이제 본인이 반응하면서 이제 진화하겠죠.
실할 때 타자고요. 좌익수 뒤로 갑니다. 좌익수 뒤로! 뒤로! 펜스 넘어갑니다.
야, 정혜원이 4번 타자로서의 역할, 꺾였던 팀 분위기를 그래도 대등하게 만듭니다. 솔로 홈런 2대1 한 점 추격하는 서울 덕수중학교.
지금은 뭐 원 스트라이크 투볼에 몰린 상태였는데 지금 굉장히 잘 쳤어요. 지금 뭐 맞는 순간에 거의 뭐 넘어가는 걸 예측할 만큼 강한 타구였고요.
예. 타구가 굉장히 빨랐고요. 정혜원 선수 이번 대회 첫 번째 홈런.
뭐 굉장히 <laughs> 좋아합니다.
예.
어머님은 굉장히 소중한 지금 홈런입니다.
이겠죠?
지금 약간 좀 실투에 가깝게 몰렸고요. 뭐 놓치지 않고 투수 좀 들어간 면이 있는데 <laughs> 지금 좀 일찍 좀 실투였다고 봐야죠.
예. 찍사기. 그러네요. 예.
근데 잘 쳤습니다. 일단 타자가. 지금 뭐 1번 타자도 타율이 5할이고 홈런도 3개나 쳤네요.
예. 그렇죠. 구심은 이제 황성민 구심이고요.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쪽. 오, 생각보다 멀리 갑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뒤로. 오, 이게 넘어갑니다. 리드오프 홈런 문현빈, 이번 대회 4개째 홈런. <laughs>
<laughs> 물론 뭐 임팩트가 강한 것도 있지만 공이 잘 날아가네요. 정말.
예, 이곳 구장이 사실 지금 바람이 굉장히 외야 쪽으로 많이 불고 있거든.
많이 하면서 힘을 키우죠.
아, 앞선 장면 홈런을 쳤던 장면인데
근데 임팩트가 확실히 있긴 있네요.
그러네요.
예, 이게 뭐 맞는 순간에 임팩트가 없이는 넘어가.
이런 토너먼트 대회는 투수의 운영이 참 중요한 것 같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게임을 더 하고 덜 하고도 굉장히 크고 투구수 제한이나 토너먼트의 어떤 특징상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자, 걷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쪽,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뒤로, 뒤로, 우와, 넘어갑니다. 한 점 차. 5대 4입니다. 이번 대회 4개째 홈런을 때려냅니다. 정준혁.
뭐 때리는 힘이 워낙 강하고요.
아, 지금
<laughs> 이번에는 뭐 거의 라인 드라이브 형식으로 넘어갔는데
예, 잘 날아가네요, 공이 일단. <laughs>
<laughs> 공도 사실 생각보다 조금 더 가는 것도 있지만 <laughs>
예. 아, 매섭게 돌렸고요.
뭐 제대로 임팩트는 뭐 제대로 걸렸네요.
그러네요. 예. 레이저 빔처럼 홈런이 날아갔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동료들에게 알립니다.
자, 이제는 단 한 점. 앞서서 좋은 캐치를 했던 김영채 선수 높게 퍼 올렸습니다. 중견수 좌익수. 와, 이 타구가 넘어갑니다. <laughs> 와, 이렇게 어퍼로 걷어 올렸는데 넘어가네요. 김영채 솔로 홈런.
지금 뭐 거의 콜로라도 쿠어스 필드를 보는 것 같은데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laughs> 아, 순풍이었군요.
본인도 좀 <laughs> 지금 굉장히 좋아하고
와, 이렇게 넘어가는군요. 야, 이 점수가 나니까 얼마나 6회 2점 난 게 중요했는지를 알게 되겠고요. 지금 바람이 이제 강하게 불고는 있습니다.
뭐 바람이 불더라도 사실상은 근본적으로 잘 맞긴 잘 맞아야 되고 힘이 실려야 되는데
아, 그렇죠. 자, 타구가 떴을 때 조원재 선수가 잡는 걸로 보였는데 따라가는 <laughs> 펌은요. 근데 이게 정말 무시무시하게 날아가네요.
예, 완전히 엎어스윙이었고
예.
그냥 어떻게 보면 하늘로 공을 띄웠다는 첫 홈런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아직까지 확인을 못하다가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